어? 옥토?
옥토, 너였니? 가짜뉴스를 뿌린 범인이?
가짜뉴스? 보물지도가 가짜뉴스라고? 이걸 옥토가 퍼뜨린 거야? 그래, 내가 퍼뜨렸다. 하지만 왜 이런 가짜뉴스를? 북이, 너 기억 못하는 거야? 네가 온 동네에 내가 대머리라고 소문을 퍼뜨리고 다녔잖아. 너 때문에 다들 날 대머리라고 놀린다고.
북이, 너 정말로 옥토가 대머리라는 소문을 퍼뜨렸니?
아니야. 난 그냥 심심해서 에스엔에스에 댓글 하나 썼을 뿐인데 그렇게까지 퍼질 줄 몰랐어. 옥토 미안. 너한테 상처 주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내가 생각이 너무 짧았어. 그래, 나도 미안해. 가짜뉴스로 장난만 치려고 했는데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지 몰랐어.
다들 스스로 책임질 수 없는 행동은 하면 안 돼. 인터넷에선 자기가 한 얘기가 어떻게 퍼져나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. 특히 잘못된 정보는 다른 사람이 곤경에 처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돼. 알겠지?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좋아. 그럼 이제 세상에 뿌려진 거짓 정보를 찾아서 바르게 알리러 가보자. 우와! <laughs>